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이재명은 문재인 떨거지 되는 한 실패한 지도자 된다. 네, 이재명이 완전히 그 문재인 이 족속처럼 이 떨거지처럼 행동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재명은 실패한 지도자 되는 거예요. 문재인이 얼마나 못했으면은 중국몽이나 불러대고 김정은이나 따라다니고 그러고 에, 국가 아주 경제나 무너뜨리고 하니 결국에는 윤석열이 국힘에서 나와서 윤석열이 대통령이 됐는데, 그런데 이재명이 계속 이 문재인 떨거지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재인에서 벗어나야 되는 거고, 어, 김대중 대통령이 훌륭한 대통령이라 할지라도 노무현 대통령이 거기서 벗어나 버리거든요. 벗어나 가지고 결국에는 자기 정치를 합니다. 자기 정치를 해가지고 에, 결국에는 이제 노무현 대통령이 되죠. 네, 이런 것처럼 에, 아무리 전두환의 떨거지로 있었다 할지라도 노태우가 결국에는 삼 당 합당을 하면서 전두환에서 벗어나 버리거든요. 이런 정치를 하는 거예요. 에, 이게 항상 그 정치의 역사는 항상 에, 그렇게 흘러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박근혜나 이명박도 마찬가지죠. 박근혜, 뭐 이명박이 박근혜 떨거지로 있으면은 절대로 성공한 지도자가 못 돼요. 예, 그리고 박근혜도 이명박이 선임 대통령이었지만 예, 이명박 떨거지로 있으면은 절대로 자기 정치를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재명이 완전히 문재인 빨고 있는 거죠. 문빠가 돼가지고 문재인 떨거지가 되고 있는 거예요. 그냥 과감하게 문재인을 출당을 시켜야 되는 겁니다. 출당을 시켜가지고 이제 문재인은 스스로 잊혀진 사람이 된다 했으니 어, 실패한 대통령으로서 국민들의 이 촛불 시위, 촛불 민심을 자기 목적을 위해서 사용하다가 결국에는 망가진 대통령 아닙니까? 문재인과 문재인 그 떨거지들만 배부른 그러한 세상을 만들고 많은 국민들에게 절망을 안겨줬기 때문에 결국에는 문재인이 실패한 거예요. 그런데 이재명이 지금 문재인 떨거지가 돼가지고 어? 그 뭐 소위 말하는 수박들한테 까이면서도 계속 그냥 예, 문재인 떨거지로 남으려고 하는 거죠. 그걸 이제 통합이라고 생각하나 본데 결국에는 문재인 떨거지로 있는 한 아무것도 못한다라는 거예요. 전두환이 에, 이 노태우를 계속 떨거지로 만들려고 했어요. 상황 위치에 자기가 앉고. 하지만 에, 결국엔 노태우가 벗어나죠. 백담사로 보내면서. 예? 근데 지금 이 이재명은 계속 문재인 떨거지로 남겠다라는 거죠. 예, 이게 실패한 지도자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문재인이 중요한 게 아니라 국민이 중요한 거거든요. 그냥 이재명이 진짜 국민을 생각한다 그러면은 이제는 분권형 국민주권제로 가자. 분권형 직접민주제로 가자 해서 국민투표, 국민투표 결정권도 국민이 가질 수 있게끔 스위스는 십만 명이 동의하면 국민투표하지 않느냐. 또 대만도, 심지어는 이웃나라 대만도 유권자 일 점 오 퍼센트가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가지 않느냐. 이런 세상을 열자. 그리고 국회의원 국민소환제뿐만 아니라 대통령 국민소환제도 하자. 이렇게 나가야 되는 거거든요. 또 국민 발안제를 통해서 국민들이 법을 만들고 법을 수정하고 법을 폐지할 수 있게끔 하자. 이런 걸 안 하는 거죠. 또 문재인처럼 자기 떨거지들, 이재명 떨거지들과 함께 권력 나눠먹기, 사익 추구형으로 간다. 그러면은 국민들이 인정 안 하는 거예요. 정치인은 철저하게 공익을 추구하는 공익 추구형이 돼야지 사익을 추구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재명은 윤석, 이 지금 문재인 떨거지로 있는 한, 예, 끊임없이 실패한 지도자가 될 수밖에 없다. 네, 이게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